안녕하세요.
Hi.
삼 단원 그림자와 거울 사 차시 물
왜 우리 애들한테 인사 안 해요?
했는데 이렇게?
말로 왜 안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
다음에 봐요. <laughs>
수업 시작했다.
수업 끝났다.
수업 끝났다.
자, 삼 단원 그림자와 거울 사 차시 물체 모양과 그림자 모양이 비슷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과학교과서 육십이, 육십삼, 실험관찰 삼십이 쪽 펴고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시작하시죠.
네. 자, 오늘 배울 내용 보겠습니다. 어, 물체의 모양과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그림자의 모양.
그림자의 모양을 비교하는 실험을 할 수 있다.
모양,
공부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물체 모양과 그림자 모양을 빛의 직진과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네.
오, 빛이 직진하나 봐요.
네네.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 물체와 그림자 모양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어, 어떤 차이가 있나, 공통점이 있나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필요한 건 손전등, 뭐 종이컵, 여러 가지 모양 종이, 이건 실험 관찰에 있고요. 고정 집게, 이 종이를 고정할 집게랑 스크린, 받침대, 기역자 모양 블록이 필요해요. 여러분들도 가정에, 집에서 손전등 있으면 손전등 하면 되고, 없으면 핸드폰 손전등 모두 켜놓고 거기다가 이렇게 약간 통 같은 거 원통형으로 이제 달아놓으면, 붙여놓으면 손전등처럼 빛이 나갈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실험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첫 번째, 손전등 원 모양의 종이 스크린을 차례대로 놓고 손전등을 켜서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모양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놓는 거예요. 맨 뒤에 스크린, 그 앞에 집게에다가 이제 종이 놓고, 그 다음에 종이컵에 손전등을 올려놓고, 여러분들이 직접 비춰도 되고요.
다른 모양의 종이를 사용해서 그림자를 만들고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모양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른 모양 종이라는 건 여기 화면에 있는 주황 색깔 동그라미 종이 말고 다른 모양, 세모나 이런 다른 모양으로 놓고 비교를 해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실험 영상부터 한번 볼까요?
실험 영상 보시죠.
실험 영상!
보시죠.
먼저 손전등, 원 모양 종이, 스크린을 차례대로 놓아주는데요. 원 모양 종이는 고정 집게를 사용하여 고정해줍니다.
이제 손전등을 켜서 스크린에 생기는 그림자 모양을 관찰해 봅시다. 네, 종이 모양과 같은 원 모양의 그림자가 생겼어요. 같은 방법으로 고정 집게에 다른 모양 종이를 고정한 뒤 각각의 그림자를 만들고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모양을 비교해 봅시다. 네, 세모 모양 종이 그림자는 세모 모양으로 나타나고 네모 모양 종이 그림자는 네모 모양으로, 별 모양 종이 그림자는 별 모양으로 나타났어요. 모두 종이 모양과 그림자 모양이 같아요.
자, 영상 잘 봤나요, 여러분? 그 다른 모양 종이를 놨을 때 그림자의 모양이
그 모양, 종이 모양대로 나왔어요.
거의 그대로
모양대로 나왔다. 그래서 네, 모양에 따라서 이제 그림자 모양도 같이 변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똑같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음.
선생님이 실험 장면을 또 사진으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동그란 모양 종이에는 동그란 모양의 그림자, 세모 모양의 종이에는 세모 모양 그림자가 생겼어요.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종이 모양과 그림자 모양이 같다.
같다.
같다. 자, 이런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해봤고요. 실험 관찰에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물체를 가지고 해볼 거예요. 기역자 모양 블럭하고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모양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체가 변했죠?
네.
어떤 변화가 또 생길지, 차이가 생길지가 주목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손전등, 기역자 모양 블록, 스크린을 차례대로 놓고 손전등을 켜서 스크린에 기역자 모양 블록 그림자를 만듭니다.
자, 이렇게 스크린, 기역자 블록, 손전등을 놓고 이제 그림자를 만드는 거예요.
기역자 모양 블록과 그림자의 모양을 비교해보면 될 거예요.
실험을 실제는 어떤 이제 모습을 보이는지 실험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영상!
보시죠.
먼저 손전등, 기역자 모양 블럭, 스크린을 차례대로 놓습니다. 기역자 모양 블록은 받침대를 준비하여 그 위에 놓아주세요. 이제 손전등을 켜서 스크린에 생기는 그림자를 기역자 모양 블록과 비교해 봅시다.
네, 기역자 모양의 그림자가 생겼어요. 이번에도 블록 모양과 그림자 모양이 같군요.
자, 손전등을 켜서 스크린에 기역자 블록의 그림자를 만든 다음 기역자 모양 블록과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모양을 비교해 써봅시다. 기역자로 그대로 놔뒀을 때는 그림자가 똑같이 기역자가 되겠죠?
그림자도 기역자로
아, 여기 아까 영상에서 본 것처럼 어, 기역자 블록에다가 손전등을 비추니까 기역자 모양 그대로 그림자가 생긴 거 볼 수가 있었습니다. 기역자 모양 블록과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모양은
같다.
같다.
같다. 어,
이번에는 기역자 모양 블록을 돌려가지고 어, 그림자가 바뀌는지 한번 보는 실험인 것 같아요.
네, 그럼 활동 삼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기역자 모양 블록을 이번에는 어, 한 방향으로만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면서 여러 가지 그림자가 생기는지 가능한지 볼 건데요. 네, 자, 이렇게도 놓, 놔보고 이렇게도 놔보고
잘하시네요.
음,
이렇게도 놔보고 어, 손전등은 그대로 놔두고 블럭의 방향만 바꿔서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몇 가지나 만들 수 있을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같이 실험 관찰에 정리를 해볼 거예요.
음. 와.
실험 관찰 삼십이 쪽 삼 번이고요.
이거 직접 하면 좋은데요.
네네. 여러분도 근데 할 수 있어요. 집에 뭐 레고나 이런 친-, 거 가지고 있는 친구 많잖아요. 그게 안 되면 그냥 색종이 접기로 해가지고 네모 이렇게 만들어서 붙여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기역자로 만들어서
자, 그럼 실험 영상으로 실제 어떤 모양들이 나올지, 한 가지만 나올지 다양하게 나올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그럼 기역자 모양 블록을 돌려 방향을 바꾸면서 스크린에 생긴 그림자 모양을 관찰해 볼까요? 블록이 놓인 방향을 바꾸었더니 나타난 그림자가 모두 달라요. 아, 물체를 놓은 방향이 달라지면 그림자 모양이 달라지는군요.
와, 아까 동그라미 세모랑은 다르게 다양한 모양의 그림자가 나오네요.
그렇죠.
네.
네. 자, 여러분이 봤던 그 모양을 앞에 영상 다시 한번 보면서 여기다가 그려 넣어주면 되겠어요. 그려 넣어야 돼요, 여러분. 그려 넣었나요?
넣었죠?
넣었나요?
넣었겠죠?
네, 다 믿어요.
어, 잘 하고 있어. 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어, 다섯 가지나 있어요.
음. 아하.
뭐 비슷한, 아, 같은 형태이긴 하지만 방향이 조금씩 다르니까 이런 모양의 그림자가 나온다는 거 여러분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사키나무 같아요.
그러네.
기역자를 이렇게 앞으로 바라봤을 때, 뭐 뒤로 바라봤을 때, 그 다음에 기역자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렇게 되고 다섯 가지.
아, 네. 네. 네.
자, 더 생각해 볼까요? 한번 같이 해결해 봐요. 기역자 모양 블록 위쪽에서 손전등을 비추면 블록의 그림자 모양은 어떻게 될까?
오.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선생님 제가 가져와 봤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네모나게 두 개가 나올 것 같은데요?
위에서 비췄다. 옆으로 가로,
네,
아,
가로로
가로로 네모나게 두 개.
가로로.
네모나게. 어, 맞습니다. 이렇게 네모 블럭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그림자가 밑에 이렇게 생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활동입니다. 물체의 모양과 그림자 모양이 비슷한 까닭. 왜 비슷할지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거, 동그라미 모양이면 동그란 그림자, 세모 모양이면 세모 그림자, 기역자 블록이면 기역자 블록 모양, 뭐 다른 경우도 좀 있었지만 비슷하게 나오는 까닭 한번 알아볼게요.
아, 아하. 그렇죠. 직진하는 빛이.
뭐죠?
불투명한 물체.
그쵸.
그렇죠.
물체를 통과하지 못하면 물체 모양과 비슷한 그림자가
이렇게 빨간 색깔 표시한 대로 생기게 됩니다.
네. 네.
음.
네.
생깁니다.
자, 여기서 퀴즈 오엑스예요. 그림자는 물체의 모습과 똑같다. 라고.
땡. X.
X? 선생님은요?
저는 O요.
아, X죠. 지금 예시 사진 다른 걸 보여줄게요. 어, 기역자 블록이라고 해서 그림자가 기역자 블록 나오긴 하죠.
아,
근데 이렇게 세로로 긴 형태도 생길 수도 있고,
그렇죠.
요렇게 놔두니까.
네, 가로로 긴 형태도 나올 수도 있고, 꼭 똑같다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 여러분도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없네요.
빛은 직진하기 때문에 물체 모양과 물체 뒤쪽에 생긴 그림자 모양은 비슷합니다. 하지만 물체를 놓는 방향이 달라지면 그림자 모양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어, 아까 세로로 긴 거, 가로로 긴 그런
음.
음.
모양이 나오는 것처럼.
물체가 보통은 입체적이기 때문에
네네.
아.
이제 평면적인 거는 이렇게 그림자를 비췄을 때 모양이 가, 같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입체적인 거는 방향에 따라서 그림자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양 종이랑 블록은 좀 결과가 달랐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네. 어. 자, 그러면 하나, 하나 추가적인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오,
자, 그림자, 해당하는 그림자 나올 수, 나오는 경우를 연결시켜주면 돼요.
위에서 지금 이렇게 가네요.
아, 위에서 보는 건가요?
네, 이게 빛이에요. 노란 색깔 화살표가 빛이고, 이 방향 그대로 이 컵을 비췄다고 했을 때 어떤 그림자가 생길지.
음.
첫 번째 그림자는 몇 번일까요?
아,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 맞습니다.
두 번째 그림자는요.
두 번째는
어? 이것도 일 번.
일 번이 되겠죠. 자, 세 번째는요?
아.
세 번째 이것도 삼 번.
세 번째.
맞나?
네.
자, 마지막 하시죠.
마지막 하시죠.
아, 마지막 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마지막은 <laughs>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아, 어려웠어요. 마지막
아, 어려웠어요.
아,
거.
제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어려웠네요. 그러네요.
네, 잘했어요.
네. 자, 어, 벌써 정리라니. 아!
빛은 태양이나 전등에서 나와 사방으로
길길.
고고
고고.
곧게.
아,
와! 에이스, 에이스.
이렇게 빛이
곧게.
곧.
나아가는 성질을
빛의 직진이라고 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직진하는 빛이 물체를
<laughs>
통과하지 못하면
물체 모양과 비슷한 그림자가 물체에 있는 스크린에 생깁니다.
뒤쪽에 있는 스크린에 생깁니다.
물체를 놓은
방향이 달라지면
그림자의 모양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와!
와!
와, 진짜 잘하시네요.
아,
아, 이거 짜고 한 거죠?
<laughs>
예, 그럼요.
네네. 여러분, 고생 많았고요. 다음 주에는 오 차시 그림자의 크기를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림자의 크기도 변하나요?
네네, 그런가 봐요.
아, 그래서 오차시.
오.
오.
다음 주에 봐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오차시.